새벽 세 시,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프런트의 사무실은 좀처럼 꺼지지 않는 불빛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평소라면 깊은 밤의 정적 속에 잠겨 있어야 할 공간이었지만 그날만큼은 달랐습니다. 직원들의 얼굴에는 공통적으로 같은 표정이 떠올라 있었습니다. 긴장, 혼란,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규모의 사건 앞에 서 있다는 당혹감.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전 세계에서 동시에 쏟아지고 있는 손흥민 관련 긴급 협상 요청서들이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믿기 힘든 이름들이 줄지어 놓여 있었습니다. 애플, 구글, 아마존, 넷플릭스, 메이저리그 본부, 그리고 심지어 미국 연방정부 산하 부처들까지. 단순한 기업 차원의 문의가 아니었습니다. 각 문서에는 최우선, 긴급, 직접 협상 요청이라는 문구가 반복되어 적혀 있었습니다. 엘에이에프씨 단장은 문서를 내려다보다가 낮게 말했습니다. 이건 스폰서십이 아닙니다. 손흥민으로 인해 전 세계가 동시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폭발의 시작은 애플이었습니다. 쿠퍼티노 본사, 최고 등급 보안이 적용된 비공개 회의실. 길게 늘어진 테이블 한가운데에는 아직 세상에 공개되지 않은 신형 디바이스 시제품이 놓여 있었고, 그 화면에는 손흥민의 얼굴이 선명하게 떠 있었습니다. 애플 마케팅 총괄은 단호한 어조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글로벌 프로젝트의 핵심 얼굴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어울리는 인물은 전 세계에 단 한 명뿐입니다. 회의실 스크린에는 손흥민의 경기 장면과 함께 미국 아시아 팬덤 분석 자료가 차례로 나타났습니다. 아시아 전체를 아우르면서도 미국 내에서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선수는 거의 없습니다. 손흥민은 예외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말이 이어졌습니다. 경쟁사보다 먼저 확보해야 합니다. 예산에는 제한을 두지 마세요. 이 발언은 사실상 글로벌 기업 전면전의 개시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이 소식은 곧바로 구글 본사로 전해졌습니다. 마운틴뷰 본사 회의실, 구글 씨이오와 핵심 임원들이 긴급 소집되었습니다. 애플이 손흥민에게 접근했다는 보고 사실입니까? 담당자가 고개를 끄덕이자 회의실 공기가 순식간에 무거워졌습니다. 씨이오는 잠시 침묵한 뒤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우리는 애플보다 더 큰 그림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대형 스크린에는 전 세계 데이터 분석 결과가 펼쳐졌습니다. 검색 트렌드, 유튜브 시청 패턴, 엠지세대의 소비 흐름까지 모든 그래프의 중심에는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한국, 일본, 동남아, 미국, 그리고 글로벌 디지털 세대까지. 손흥민은 이미 플랫폼을 초월한 존재입니다. 아시아와 미국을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인물은 거의 없습니다. 그 순간 구글은 사상 최대 규모의 손흥민 프로젝트 예산 편성에 착수했습니다. 단순한 광고 모델이 아니라 글로벌 생태계의 얼굴로서의 계약이었습니다. 이 두 빅테크 기업의 움직임은 결국 미국 정부의 레이더망에도 포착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소문에 불과하다는 반응이었지만 곧 내부 문서 일부가 유출되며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미 정부 경제문화협력팀의 비공개 보고서에는 충격적인 문장이 담겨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와 관련된 글로벌 스폰서 경쟁은 기업 간 분쟁을 넘어 국가 단위의 경제문화 경쟁으로 확산되고 있으며 정부 차원의 조정이 필요하다. 이는 사실상 미국 정부가 개인 선수의 스폰서 계약 문제에 개입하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스포츠 역사상, 아니 경제사적으로도 전례를 찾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엘에이에프씨 내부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손흥민 계약 문제로 정부가 움직인다고요? 이건 스포츠를 넘어선 사안입니다. 그날 밤 단장 책상 위에는 애플과 구글의 제안서뿐 아니라 상무부, 국무부, 문화산업협력기관에서 온 연락이 겹겹이 쌓여 있었습니다. 요지는 하나였습니다. 손흥민 이슈는 이미 국가적 사안이다. 협상 진행 상황을 공유해달라. 아이러니하게도 이 거대한 소용돌이의 중심에 있는 당사자 손흥민은 그 시간 조용히 숙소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휴대전화에는 수십 통의 부재중 전화와 메시지가 찍혀 있었습니다. 애플, 구글, 한국 대기업, 유럽 미디어 그룹, 그리고 미 정부 연락 담당관까지. 그는 잠시 멈춰서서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이게 정말 현실인가? 놀라움과 무게감, 책임감, 그리고 말로 표현하기 힘든 감정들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같은 시각, 언론은 일제히 이 사건을 대서특필하기 시작했습니다. 애플 대 구글, 손흥민 쟁탈전, 미 정부까지 움직인 개인 선수 스폰서 전쟁, 손흥민 효과, 미국 정치 경제까지 흔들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손흥민이 나라를 움직인다. 기업들이 미쳤다. 이건 전쟁이다. 그는 이미 선수가 아니라 브랜드다라는 반응이 폭발적으로 쏟아졌습니다. 로스앤젤레스가 오랫동안 꿈꿔왔던 그 순간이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엘에이에 새겨진 이후 이 도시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리듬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경기장 밖에서는 유니폼 판매량이 폭증했고 경기장 안에서는 빈자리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관중석이 가득 찼습니다. 도시는 마치 거대한 아시아 투어의 중심지처럼 변했고 엘에이 공기는 축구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엘에이에프씨는 리그 역사상 한 번도 시도된 적 없는 결정을 꺼내들었습니다. 바로 슈퍼맥스 딜이라는 이름의 초유의 계약입니다. 내부 회의실, 책상 위에 펼쳐진 두툼한 서류들, 하나하나 정밀하게 검토되는 숫자들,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 굵게 적힌 단어, 불가결. 손흥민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의미였습니다. 손흥민은 더 이상 단순한 스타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엘에이에프씨가 글로벌 구단으로 도약하기 위해 반드시 품어야 할 존재이자 축구 도시 로스앤젤레스의 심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구단주는 결단을 내립니다. 우리는 엠엘에스 위 역사를 바꿀 겁니다. 이 계약은 새로운 시대의 첫 장이 될 것입니다. 이 발언이 전해지자 미국 스포츠 기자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농구의 슈퍼맥스, 미식축구의 프랜차이즈 태그처럼 단체 종목 최상위 대우를 축구에, 그것도 손흥민에게 적용하려는 시도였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대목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리그가 한 선수를 기준으로 제도의 경계를 넘으려 한다는 건 그 선수가 이미 리그의 얼굴을 넘어 리그의 기준이 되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엘에이 전역에서 벌어지는 변화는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서부 해안의 대형 전광판에는 연일 손흥민의 얼굴이 등장했고 새벽부터 서포터들이 줄을 섰습니다. 경기 날이면 도심 전체가 검은색과 금색으로 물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손흥민 측과 엘에이에프씨가 협상 테이블에 앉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날 밤 에스엔에스는 폭발했습니다. 한국 팬들은 밤잠을 설쳤고 미국 팬들은 이미 축제 분위기에 빠졌습니다. 유럽의 기자들은 마치 생중계하듯 실시간으로 소식을 전했습니다. 협상 테이블 위에서 손흥민은 조용히 문서를 바라봤습니다. 환호도, 압박도, 달콤한 제안도 그의 중심을 흔들지는 못했습니다. 그의 시선은 오직 하나, 이 팀에서 더 큰 축구를 만들 수 있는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엘에이에프씨 단장은 숨을 고른 뒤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에게 팀을 맡기고 싶습니다. 새로운 축구 문화를 만들어줄 사람은 손흥민입니다. 그 순간 손흥민의 눈빛이 미세하게 흔들렸다고 합니다. 축구를 처음 시작했을 때의 순수함, 그라운드 위에서만 느꼈던 자유, 그리고 한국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 짊어져야 했던 책임감이 한꺼번에 스쳐 지나갔을 겁니다. 경기장 밖에서는 엘에이에프씨 팬들의 응원 소리가 울려 퍼졌고 국경을 넘은 지지가 도시 전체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흐름 속에서 또 하나 상징적인 장면이 전해졌습니다. 글로벌 아이티 업계를 대표하는 구글 씨이오가 손흥민은 스포츠를 넘어 시대를 움직이는 플랫폼과 같은 존재라며 공개적으로 관심을 표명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예전이라면 상상하기 힘들었을 장면입니다. 축구 선수가, 그것도 아시아 출신 선수가 미국 빅테크 리더들의 화두가 된다는 것 자체가 손흥민의 현재 위치를 말해줍니다. 손흥민이 펜을 들어 서명을 하려는 바로 그 순간 문이 열렸습니다. 구단 관계자가 숨을 헐떡이며 들어와 말했습니다. 방금 리그에서 공식 발표가 나왔습니다. 손흥민을 위한 새로운 국제 프랜차이즈 룰 검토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협상장은 순식간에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것은 더 이상 한 구단과 한 선수의 계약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리그 전체가 움직이고 있었고 단 한 명의 선수로 인해 규정이 만들어지고 역사가 다시 쓰이고 있었습니다. 카메라가 손흥민의 얼굴을 비췄습니다. 그의 눈빛은 차분했고 흔들림은 없었습니다. 잠시 후 그는 펜을 내려놓고 단장을 바라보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이 팀이 저를 필요로 한다면 저 역시 준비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장면이 손흥민 커리어의 또 다른 전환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돈도 명성도 아닌 책임이라는 단어에 반응한 선택. 이것이 바로 손흥민이 특별한 이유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손흥민과 관련된 가장 최신의 소식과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